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로트 씬에서 빛나는 별, 김다현의 놀라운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탁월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관객과 심사위원을 모두 감동시킨 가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최근 준결승 무대에서의 그녀의 눈부신 활약과 강병철, 삼태기의 극찬을 받은 감동적인 순간에 대해 다룰 예정입니다. 김다현은 이번 준결승 1라운드에서 연속 우승을 차지하며 결승 문턱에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무대를 장악하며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참가자 14명 중 가장 높은 점수를 기록하며 사실상 우승 후보로 떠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두고 장미 꽃길만 걷고 있다는 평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무대에서 주목받은 이유 중 하나는 강병철과 삼태기가 그녀의 무대를 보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강병철과 삼태기는 자신들의 노래를 이렇게 완벽하게 소화하는 가수를 처음 봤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김다현이 단순히 기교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노랫말의 메시지와 감정을 고스란히 표현해냈다고 극찬했습니다. 또한 김다현 특유의 귀여운 표정과 미소는 무대의 매력을 더욱 배가시켰으며 그녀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자연스레 긍정적인 에너지가 전달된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김다현은 이번 준결승 무대에서 장민호의 바람소리를 선택해 그녀만의 색깔로 재해석했습니다. 이 무대에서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데 그치지 않고 징을 직접 연주하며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녀의 순수한 에너지와 무대 매너는 그야말로 압도적이었으며 관객들은 노래가 끝나자마자 일제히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한 심사위원은 이 정도 기교와 감성이라면 성인 가수들도 범접하기 어렵다며 그녀를 가리켜 트로트 천재라고 칭했습니다. 강병철, 삼태기와 같은 원곡 가수들 역시 김다현의 무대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들은 수많은 가수가 우리 노래를 커버했지만 김다현 같은 아역 가수는 처음 본다며 극찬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김다현의 무대는 화려한 장치 없이도 관객을 사로잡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특별하다고 평가받았습니다. 그녀의 재능과 열정은 노래의 깊이를 더하며 단순한 오락을 넘어선 예술적 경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준결승 무대를 통해 김다현은 188점을 기록하며 경쟁자 전유진을 26점 차로 앞질렀습니다. 이러한 여유로운 점수 차이는 그녀의 폭발적인 실력과 무대 장악력이 다시 한번 증명된 결과입니다. 팬들은 김다현은 믿고 보는 가수라며 열렬히 응원하고 있으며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김다현의 무대를 보고 행복해졌다는 찬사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성공 비결 중 하나는 타고난 실력뿐만 아니라 철저한 준비성과 성실함입니다. 스태프들은 그녀가 항상 미소를 띠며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정확히 해낸다고 말하며 함께 작업하기 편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러한 점은 그녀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 무대에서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준결승이라는 단계에서 김다현 역시 부담감을 느끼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조금의 실수라도 전체 순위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자신의 꿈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노래할 때 가장 행복하다는 마음가짐으로 어려운 과정을 이겨내고 있습니다. 이런 그녀의 열정과 노력은 결승 무대에서도 또 한 번의 레전드가 탄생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자연스럽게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결승 무대를 앞두고 팬들은 김다현의 선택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녀가 어떤 곡으로 승부를 걸지에 대한 기대감은 물론 그녀가 새로운 장르나 파격적인 무대를 선보일 가능성에 대해 설렘을 감추지 못하는 분위기입니다. 이번 무대를 통해 그녀가 보여줄 퍼포먼스는 단순히 개인의 실력을 뛰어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시각을 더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준결승 무대에서 김다현은 자신의 음악적 역량과 무대 매너를 한층 더 발전시킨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히 음정과 리듬의 완벽함을 넘어서 감정선과 서사적 흐름을 담아내는 데 탁월했습니다. 이러한 특징은 그녀를 단순한 트로트 신동에서 트로트 아티스트로 성장하게 만든 주요 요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결승 무대에서는 그녀가 더 깊이 있는 음악적 해석과 감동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일 것이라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경쟁자들 또한 뛰어난 실력을 갖추고 있어 결승 결과를 예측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특히 전유진과 같은 라이벌은 이미 여러 차례 강렬하고 인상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팬들과 심사위원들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바 있습니다. 그녀의 강점은 감미로운 음색과 탄탄한 가창력, 그리고 노래의 감정을 녹여내는 능력입니다. 이번 결승전에서도 전유진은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부각시키는 무대를 준비하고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승전이 가까워질수록 팬들의 응원 열기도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각 가수들의 팬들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응원 메시지를 보내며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를 지지하고 있으며, 결승 무대를 둘러싼 관심은 단순한 방송 프로그램을 넘어선 사회적 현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김다현의 팬들은 그녀의 성장이 곧 트로트 장르 전체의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기대감을 가지고 응원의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열기는 결승전 당일 현장의 분위기를 한층 더 고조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김다현은 준결승 무대를 통해 다시 한번 자신의 존재감을 입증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나이가 어린 가수라는 수식어에 갇히지 않고 무대 위에서 깊은 감정 표현과 섬세한 곡 해석으로 진정한 음악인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퍼포먼스는 트로트의 전통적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가미해 다양한 연령층의 공감을 얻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점은 그녀를 단순한 유망주가 아닌 현재와 미래를 책임질 트로트의 핵심 주자로 자리매김하게 만든 중요한 요소입니다. 결승 무대를 준비하는 김다현은 스스로에게도 큰 도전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을 것입니다. 무대에서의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를 위해 그녀는 아마도 연습과 준비 과정에서 자신의 한계를 끊임없이 시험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녀가 선택할 곡과 무대 연출은 단순히 이번 대회의 성패를 결정하는 것을 넘어 그녀의 음악 인생 전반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팬들과 관계자들은 그녀의 결승 무대를 단순히 즐기는 것을 넘어 한 명의 아티스트로서의 그녀의 가능성을 목도하는 순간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결승전은 단순히 참가자들의 실력을 겨루는 자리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 장르 전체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김다현과 같은 젊은 아티스트들의 활약은 트로트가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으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개인의 성장 스토리를 넘어서 트로트의 현대화를 이끌어갈 중요한 발걸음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다현의 음악에 대한 진정성과 열정은 그녀의 가장 큰 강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데 그치지 않고 무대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전달하며 관객들과 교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그녀를 트로트의 진정한 매력을 보여주는 가수로 만들어 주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행보에 대한 관심과 기대는 계속해서 이어질 것입니다. 이번 결승 무대를 통해 김다현이 어떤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줄지, 그리고 그녀의 음악적 여정이 어떻게 펼쳐질지에 대한 관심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그녀의 진심 어린 무대를 기다리며 그녀가 만들어갈 음악의 미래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김다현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그녀의 열정과 재능에서 영감을 받으셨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건강하게 무대를 준비하며 더 큰 꿈을 이루길 응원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